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주의 하신 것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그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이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리. 때로는 넘어져도 새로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주의 뜻 이루실 때까지
하나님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사야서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하나님은 예언하시고 성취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을 구원하고 성도를 더 강하게 하면서 사역을 가능케 하는 말씀이 이사야서에 있음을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이 본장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메시아로 인하여서 설립된 천년왕국을 보고 기쁨에 넘쳐 찬양 돌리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말씀을 주세요. 첫째는 만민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둘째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약한 자를 도우시는 은혜를 찬양한 것이고 이스라엘의 적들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노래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귀한 말씀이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영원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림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만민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형제 여러분들, 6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신다고 하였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연회의 재료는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그리고 오래 저장하였던 많은 포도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연회에 베푸어진 기름진 것과 포도주는 하나님을 상징적 의미로서의 하나님의 온전한 왕국에서 복된 그리고 충만한 기쁨을 나타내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차별하지 않고 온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이방 민족도 겸손히 여호와 하나님께 복종하고 풍성한 생명의 물을 마시는 영적 축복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연회에 초청한 자들에게 대하여서 그들에게 구분을 하지 않으시고 더 이상 사망의 고통도 없고 슬픔의 눈물도 흘리지 않도록 영원히 씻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